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강원도 최전방에 자리한 철원 심원사에서는 순국선열을 추모하는 법회가 봉행됐습니다.
제주에서는 포교사들이 애국선열 묘비에 공양을 올리며 극락왕생을 발원했습니다.
일제강점기 바다에 수몰된 조세희 탄광 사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일본 시민사회단체가 한국을 찾아 조선인 희생자들의 유골 발굴에 한국 정부가 적극 나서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비구니 스님들의 교육기관인 김천 청암사가 학인 스님들의 산중 생활을 그려낸 좌충우돌 수행 이야기를 펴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인 강릉 단오제의 주신 범일국사 다례제가 강릉에서 봉행됐습니다.
비비에스 이각범의 화쟁토론에서는 제삼 차 에너지 기본계획을 심층 분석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유월 사일 화요일 비비에스 뉴스입니다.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강원도 최전방 접경지역에 자리한 철원 심원사에서는 호국 영령을 추모하는 법회가 봉행됐습니다.
심원사는 남북 평화통일을 기원하는 호국 평화체험 전시관 조성에 나설 계획입니다. 첫 소식, 춘천 비비에스 김충현 기자입니다.
심원사는 신라 영원조사가 창건한 천년 고찰로 임진왜란과 일제치하 육이오 전쟁을 지나며 소실됐다 복원 중창한 전쟁의 아픔을 간직한 사찰이자 지장보살 기도 도량으로 널리 알려진 사찰입니다. 심원사가 자리한 철원은 육이오 전쟁 당시 가장 치열한 격전지 가운데 한 곳으로 심원사는 접경지역에 자리한 대표적인 호국 도량이기도 합니다.
모든 것들을 오늘 좀 교정을
심원사가 호국의 달 유월을 맞아 조국을 위해 헌신한 호국 영령과 순국 선열을 추모하고 국태민안과 평화통일이 이루어지기를 발원했습니다.
저희가 지장도량인 것은 왜 그러냐면 일체 중생의 모든 고통을 덜어내 주신다라고 하는 큰 근본 어, 도리에서 출발이 돼서, 그래서 나라를 위했거나 또는 또 이렇게 전사를 했거나 이런 모든 분들을 위해서 호국적.
심원사 산신각 앞 도량에 자리한 사부대중은 독경과 염불정진, 추모 공연으로 호국 영령의 극락왕생을 발원하고 오늘날 우리 삶의 토대를 다져준 데 대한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희생해 주시는 분들이 있기에 저희가 불자로서 이렇게 철원까지 와서 기도를 하고 부처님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숭고한 마음으로 음, 조그마나마 감사하다는 표현을 하고 싶기도 하고 기도로서 그 표현을 했습니다.
이와 함께 내 안에 깃든 불성을 깨달아 참다운 행복을 이루고 스스로의 행복을 나와 내 이웃 모든 생명의 평화와 행복으로 회향할 수 있기를 기도했습니다. 또 지장보살님을 모신 명주전에서도 이백여 명의 불자들이 한마음으로 독경과 기도 정진을 하며 참된 불자로서 바른 신행생활을 이어가기를 서원했습니다. 심원사는 앞으로 최전방 접경지역에 자리한 호국 도량으로서 호국 평화체험 전시관을 건립해 남북평화 통일을 기원하고 불국정토 구현에 기여하겠다는 계획입니다. BBS NEWS 김충현입니다.
제주에서는 포교사들이 애국선열 묘비에 공양을 올리며 극락왕생을 발원했습니다. 계속해서 제주 비비에스 이병철 기자입니다.
제주시 노형동에 위치한 충혼묘지. 애국 선열들이 잠들어 있는 이곳에 포교사들이 엄숙하게 광명모래를 뿌립니다. 선조들의 지혜와 자비 광명으로 무명과 업장을 걷어내고 부처님 가피로 극락정토에 다시 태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묘비에 광명모래를 뿌리는 것은 불교가 가장 융성했던 신라시대 호국불교의 참뜻을 받들어 호국 영령들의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되살리는 의미입니다.
깨끗한 모래를 수집해서 광명진언을 우리 저희들이 그 백팔 독을 광명진언 위령 법회를 우선 사전에 하고, 그래서 현지에 이 충혼묘지에 와서 그 안치된 우리 영령들에 대해서.
위령법회를 하루 앞두고 제주 지역 포교사들은 깨끗이 씻고 말린 모래에 생명력을 불어넣습니다. 제주시 관음사 교육관에서 모여 점안 의식처럼 모래 앞에서 광명진언 백팔 독을 함께 했습니다. 제주 포교사들은 지난 이천육 년부터 이 같은 방식으로 충혼묘지를 참배하고 위령법회를 봉행하고 있습니다.
에, 알아주는 사람도 없이 이렇게 십삼 년 차를 호국 영령 순국 선열을 위한 이 추모 법회를 주관해온 우리 포교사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고요. 앞으로는 우리 교구 차원에서 이 호국 영령 순국 선열을 위한 추모 법회가 지원될 수 있도록, 어, 그리고 일반 불자님들도 적극 참여할 수 있도록, 에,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포교사들은 함께 활동했던 법우와 예비 포교사의 아버지 등 충혼묘지에 잠든 인연 있는 이들에게 법성게를 독송하며 영가가 아미타 부처님 품 안에 깃들길 기원했습니다.
예비 포교사가 되어서 처음으로 여기 충혼묘지에 왔는데 스님을 비롯해서 많은 포교사님들께서 아버님의 극락왕생을 빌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조계종 포교사단 제주지역단의 나라사랑 실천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BBS NEWS 이병철입니다.
천태종 인천 황룡사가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호국 영령들의 넋을 위로하고 극락왕생을 기원하는 국태민안 군경 합동 추모 법회를 봉행했습니다. 황룡사 주지 갈수 스님은 추모 법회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의 대한민국은 나라가 어려울 때 목숨을 아끼지 않은 호국영령과 순국선열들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법회는 천태종 총무국장 자운스님의 상월 원각대조사 법어 봉독과 신촌 성룡사 주지 진철스님의 발원문 낭독, 아미타불 정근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행사에는 박남춘 인천광역시장, 이향숙 인천보훈지청장, 이학재, 윤관석 국회의원, 이재현 인천서구청장, 서연식 인천서부경찰서장 등도 함께했습니다. 육이오 전쟁의 아픔이 서린 지리산에서 호국영령을 기리는 추모식과 호국음악회가 봉행됐습니다. 경남 함양 지리산 견불사에서 열린 추모식에서 동참자들은 호국영령들의 숭고한 희생을 기리고 평화통일을 염원하며 헌시를 올리고 헌화와 분향을 했습니다.
또 보훈가족들이 위로와 위로를 받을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적극 협조해 주시고 어, 육이오 참전 이후에 돌아가신 모든 영가들이 이런 음악회를 통해서 어, 더욱 어, 스스로의 해탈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어 열린 음악회에서는 해인사 함양불교봉사회 보리수합창단의 음성공연과 평양예술단의 무대, 초청가수 공연 등이 펼쳐졌습니다. 일제강점기 바다에 수몰된 조세이 탄광 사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일본 시민사회단체가 한국을 찾아 조선인 희생자들의 유골 발굴에 한국 정부가 적극 나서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유족들은 고인의 위패라도 하루빨리 고국에 모셨으면 한다는 바람을 전했습니다. 홍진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일본 야마구치현 우베시 앞바다의 해저 탄광이 무너졌습니다. 수몰사고 희생자는 백팔십삼 명, 그중 백삼십육 명이 조선인. 무너진 탄광의 이름도 조세이 탄광으로 불렸습니다. 사건 발생 삼십여 년이 지나 한 일본 역사학자의 양심 선언으로 사건은 수면에 떠올랐고 관련 시민단체가 만들어졌습니다. 유해 발굴을 줄곧 촉구해온 이 단체는 지난해 처음 일본 정부와 교섭을 한 데 이어 한국 정부가 유골 발굴을 일본에 공식 요청할 때라며 이를 위해 우리나라를 찾았습니다.
日本政府はその時に、えー、韓国政府から、えー、まだ要請も受けていないということを一つの理由に挙げていますので、えー、今回ですね、えー、韓国政府に対して日本政府にそういう要望を挙げていただきたいということの交渉に参りました。
전국 각지에 흩어져 지내는 희생자 유족들도 때맞춰 서울에 집결했습니다. 이들은 행정안전부의 관련 부서인 강제동원 희생자 유해봉환과를 함께 찾아 유골 발굴의 가능성을 타진했습니다. 기다림에 지친 유족들은 위패라도 하루빨리 모셔왔으면 한다는 바람을 전했습니다.
하루빨리 위패라도 모시고 왔으면 싶어요. 그리고 시체 인양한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이지만은 위패를 모시는 건 쉬운 일 같으니까 하루라도 빨리 위패를 모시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일본 시민단체는 한국 정부가 일본의 유골 발굴을 정식으로 요청할 것과 현지 조사를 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에 우리 정부는 유골 발굴 요청은 일단 내부 검토를 하고 현지 방문 조사는 가급적 올해 안에 추진하겠다는 입장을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정부 측 입장을 이렇게 이제 들었으니까 네. 상당히 어, 좀 고무적인 네. 내용이죠. 네. 지금까지는 우리가 우리나라 정부에 공문을 보내고 뭐 이리 했을 때도 전혀 면담이나 공문에 대한 회신이나 이런 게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음. 이번에 이렇게 이제 같이 만나게 돼서 유골 발굴하는데 이제 한 걸음을 내디디게 된 그런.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이한 올해 조세이 탄광 수몰 사고의 아픔은 더욱 크게 각인되고 있습니다. 민간이 앞장서 벌이고 있는 유해 발굴에 이제 양국 정부가 답을 내놓아야 할 때입니다. 한국불교 일 번지 조계사에서 BBS NEWS 홍진호입니다.
비비에스 불교방송 임직원들은 유월 월례조회를 갖고 부처님 가르침에 기반을 둔 고품질 콘텐츠 제작에 더욱 힘쓸 것을 다짐했습니다. 비비에스 선상신 사장은 삼 층 법당에서 열린 월례조회에서 글로벌 콘텐츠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미디어 환경에 발맞추어 구성원 모두가 직종의 벽을 허물고 콘텐츠 제작자란 마음가짐으로 업무에 임해야 한다고 주문했습니다. 선 사장은 특히 비비에스를 비롯한 언론계가 앞으로 삼, 사 년이 생존의 고비가 될 것이라며 하나의 프로그램이라도 시청자들을 사로잡을 수 있는 이른바 킬러 콘텐츠를 생산하기 위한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우리만의 이 정체성을 지키면서 방송 발전해 나가느냐 하는 것이 저희들이 과제입니다. 뭐 결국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각자 맡은 분야에서 이제 최고가 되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얼마나 좋은 어, 컨텐츠를 만들어내느냐가 앞으로는 성패가 달려있을 겁니다.
선상신 사장은 비비에스가 공익적 역할을 하는 공중파 방송 매체로서 공적 기능을 안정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선 이제 제도적 기반과 물적 토대를 마련하는 데에 주력해야 한다며 그런 측면에서 비비에스 후원 조직 만공회의 중요성은 한층 크다고 말했습니다. 비구니 교육기관 경북 김천 청암사가 사찰 개간지 청암 백호 발행을 기념해 학인 스님들의 산중 생활을 재미있게 그려낸 책을 펴냈습니다. 신간 좌충우돌 수행 이야기를 대구 비비에스 문정용 기자가 소개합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설립된 김천 청암사 승가대학 스님들의 희노애락이 고스란히 담긴 개간지 청암. 지난 이 일 청암사는 매년 계절에 맞춰 스님들의 이야기를 전한 청암지 발행 백 호를 기념하는 책 좌충우돌 수행 이야기를 출간했습니다. 책에는 일 호부터 백 호까지 스님들이 기고한 총 삼백여 편 중 팔십 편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이십오 년 됐어요. 그 저기 개간지 책 청암지라고. 그래서 그 이십오 년이 이제 돼서 그 안에 삼백 편이 들어 있었습니다. 우리 학인 스님들 전부 다 여기서 공부하고 간 스님들이 그 당시 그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은 생각들을 전부 다 그 누르면서 그렇게 공부하면서 수행하고 살았던 그런 내용이에요.
책은 일 장 슬기로운 강원생활, 이 장 출가 나를 찾아 떠나는 여행, 삼 장 나는 누구 여긴 어디 등 총 일곱 장으로 꾸며졌습니다. 공양간에서 밥을 태워 부처님 전에 올리는 마지를 중호밥으로 올린 일, 알람을 잘못 맞춰 자정에 일어나 도량석을 돈 이야기 등 스님들의 실수 연발 이야기가 잔잔한 웃음을 선사합니다. 특히 지금의 청암사를 일군 승가대학 학장 지영스님과 주지 상덕스님과의 이야기가 담긴 육 장 청암의 메아리에는 학인 스님들을 향한 두 어른 스님들의 애정을 엿볼 수 있습니다. 또 책 중간중간 삽입된 사진들은 글과 어우러져 생동감을 더합니다. 이처럼 스님들의 다양한 수행 이야기는 읽는 이로 하여금 마음의 평온과 함께 자신의 수행 생활을 되돌아보게 합니다.
어, 지난 시절은 지금보다 훨씬 더 환경도 열악하고 또 어, 여러 가지 시절이 어려웠던 시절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치열하게 공부하고 자기와의 싸움에서 음, 도, 되돌아보고 일어나는 그런 모습들, 또 일상에서의 모습들이 오히려 지금 더 좋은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더 공부를 어, 나태하게 우리가 하고 있지 않나 하는 그런 반성의 시간도 가졌습니다.
화려하지 않지만 진리를 향한 수행자들의 진솔한 이야기가 담긴 청암사의 좌충우돌 수행 이야기. 오롯한 수행자가 되기 위해 겪어야 했던 비구니 스님들의 좌충우돌 수행 이야기 한 편 한 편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BBS NEWS 문정용입니다.
조계종 팔교구 본사 직지사가 마가스님과 함께하는 직지인심 명상 강좌를 개설했습니다. 총 육 주에 걸쳐 매주 화요일마다 열리는 직지인심 명상 강좌에선 마가스님이 직접 자비명상 수행법을 지도합니다.
우리 교양 강좌 마친 분들에게 명상 강좌를 해드리면 좋겠구나 싶어서 음, 이걸 개설했는데, 그래서 우리 이제 육 주 동안, 육 주 동안에 걸쳐서 공부를 쭉 지어나가 볼 거예요.
직지인심 명상 강좌는 화 다스림으로 시작해 식사 명상과 바디스캔, 염불 명상, 알아차림과 죽음, 걷기와 자비 명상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오는 칠 일은 우리나라의 사 대 명절 가운데 하나인 음력 오월 오일 단오인데요. 한 해 풍년과 건강을 기원하는 단오맞이 축제가 서울 남산골 한옥마을 등 곳곳에서 펼쳐졌습니다. 전통문화를 체험하고 흥겨운 공연도 즐길 수 있는 현장으로 유상석 기자가 전합니다.
전통 무예 도구인 활과 화살을 처음 잡아본 아이들의 표정에 호기심이 가득합니다. 생각처럼 화살이 과녁에 잘 맞지 않지만 이런 체험이 마냥 신기하고 즐겁기만 합니다. 오랜만에 징과 꽹과리를 잡은 어르신들의 얼굴에는 모처럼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흥겨운 풍악 소리에 일찌감치 찾아온 초여름 더위도 잠시나마 잊혀집니다. 민족 고유의 명절 단오를 맞아 서울 남산골 한옥마을에서 서울 시민들을 위한 단오축제 한마당이 펼쳐졌습니다. 어린이에게 채워주면 액운을 없애주고 무병장수를 돕는다는 팔찌, 장명루 만들기 현장, 나쁜 기운을 물리친다는 단오날의 대표적인 음식 수리 취떡 만들어 먹기 같은 다채로운 체험의 장도 마련됐습니다. 시민들은 우리 고유의 전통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즐기면서 모처럼 옛 추억을 떠올렸습니다. 서울 도심 한복판에서 펼쳐진 축제 한마당은 우리 고유의 민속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소중한 체험의 기회가 됐습니다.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다채로운 볼거리도 마련됐습니다. 우리 국악의 미래를 이끌어갈 젊은 명인들은 가야금 명창과 태평무, 판소리 등 아름다운 전통음악의 선율을 선보였습니다. 스토리가 있는 태권도 시범 공연에서는 태권도를 배우고 싶어하는 젊은 청년의 이야기를 주제로 화려하면서도 흥미 만점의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오는 칠 일 단오를 앞두고 펼쳐진 서울 시민을 위한 단오축제는 올해가 네 번째로 시민과 외국인들에게 우리 전통문화의 즐거움과 우수성을 선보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서울 시민들을 모시고 잊혀져가는 우리의 명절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전통 연희를 중심으로 해서 관객들과 시민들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축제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음력 오월 오일 단오는 우리나라의 사 대 명절 가운데 하나로 모내기를 끝내고 한 해의 풍년을 기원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전국 곳곳에 펼쳐지는 단오맞이 축제는 건강한 여름을 준비하고 우리 전통문화의 소중함을 되새기는 소중한 체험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BBS NEWS 유상석입니다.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인 강릉 단오제 주신 범일국사 다례제가 강원 강릉시 구정면 학산 오독대기 전수회관에서 봉행됐습니다. 범일국사 문화축전위원회 주관으로 열두 번째 열린 범일국사 다례제에는 강릉불교 사암연합회와 신도회 등 사부대중이 동참해 구산선문 가운데 하나인 강릉 사굴삼파를 창시한 범일국사를 기렸습니다.
강릉시를 천년이 넘도록 지켜오신 주신이죠. 주신, 위대하신 우리 국사님입니다. 이 시대에 이런 위대하신 스님이 다시 계셔 주셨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과 안타까움이 날로 날로 새로워집니다.
범일국사는 팔백오십일 년 굴산사를 창건한 이후 사십여 년 동안 정진했고 당시 왕실의 국사 추대를 모두 마다하고 강원 영동 지역에서 주석하다 입적했습니다. 한편 범일국사 문화축전위원회는 해마다 다례제와 학술 세미나, 문화 콘서트, 인형극 등 다채로운 행사를 통해 범일국사를 추모하고 그 뜻을 기리고 있습니다.
국가적 과제로 떠오른 미세먼지 저감을 위해선 에너지 정책 문제가 선결돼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파리 기후변화 협약에서 약속한 이산화탄소 배출량 감축을 위해서도 원자력만이 답이란 주장이 힘을 얻고 있는데요. 비비에스 이각범의 화쟁 토론에서 제삼 차 에너지 기본계획을 다시 한번 심층 분석했습니다. 김복래 기자입니다.
미래 성장 동력은 물론 환경 문제 해결과도 밀접한 관련을 가진 에너지 문제. 필요를 충족시킬 만큼 충분해야 할 뿐 아니라 값싸고 친환경적인 점에서 현재로서는 원자력이 유일무이한 대안이라는 인식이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비비에스 이각범의 화쟁 토론에서는 제삼 차 에너지 기본 계획을 이 주 연속 심층 분석하고 이 같은 상황을 재확인했습니다.
파리 기후변화 협약과 미세먼지 이 문제에 대해서 과연 이게 그 원전을 축소하고 재생에너지를 확대해서 이게 가능한 것인가?
전문가들은 우리나라의 에너지 정책이 기후변화나 미세먼지 감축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지 않은 채 이념적으로 탈원전에 초점이 두어졌고 원자력의 위험성도 과장됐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와 인접한 중국은 물론이고 프랑스, 영국 등 선진국 사례를 들며 세계적인 흐름이 원전으로 회귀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중국은 미세먼지를 줄이기, 줄이기 위해서 재생에너지가 할 수 있는 역할의 한계점을 분명히 인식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원자력을 이십팔 퍼센트 올리는.
영국이 어, 지금 원전을 새로 건설하기 위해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거를 수입해 갈까 하고 들여다보다가 우리가 탈원전을 한다고 그러니까 우리는 우선 협상 대상국에서 빠져버렸습니다.
제삼 차 에너지 기본계획의 핵심으로 자리 잡은 이른바 에너지 민주화에도 비판적인 시각을 보였습니다. 이덕환 서강대 화학과학커뮤니케이션 교수는 전기의 특성을 무시한 채 생산과 소비를 같은 곳에서 하자는 것이라면서 에너지 생산에서 감수해야 하는 위험과 오염을 인구 밀집 지역에서 멀리 떨어뜨리는 것이 미래지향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와 함께 이재규 김천대 융복합에너지학과 교수는 미래에너지로 핵융합을 꼽고 이를 위한 인재 육성 등을 주문했습니다. 이각범 대한불교진흥원 이사장은 이념을 앞세운 에너지 정책으로 에너지 산업은 물론 전체 경제까지 위기 상황으로 이어지고 있다면서 시급한 정책 전환을 촉구했습니다. BBS NEWS 김복래입니다.
이어서 꼭 짚어봐야 될 공감 뉴스들을 모아봤습니다. 오늘의 알찬 뉴스입니다. 그룹 방탄소년단이 세계 팝 공연의 성지로 불리는 영국 런던 웸블리 스타디움에 입성한 데 대해 외신들도 큰 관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영국 비비씨 방송과 미국 씨엔엔은 특집 기사 등을 통해 비티에스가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공연한 첫 한국 그룹이란 역사를 만들어냈다고 보도했습니다. 국립국어원은 재외동포 미취학 유아를 위한 한국어 교재 신나는 한국어를 펴냈다고 밝혔습니다. 신나는 한국어는 모두 열 권으로 구성되며 이 가운데 여섯 권이 동물, 악기, 학교생활, 가족과 친구, 우리 동네 등 열여덟 개 주제를 다룬 활동지입니다. 고려 제이십일 대 임금으로 교동도에 유배됐다가 천이백삼십칠 년 세상을 떠난 희종 무덤인 강화도 석릉, 동쪽 무덤에서 철제 향로와 동물 석상이 발견됐습니다. 국립강화문화재연구소는 발굴 조사를 통해 동물 모양 철제 향로 다리와 도기 항아리, 피장자를 수호하라는 의미에서 석인상 등이 출토됐다고 밝혔습니다.
유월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나라를 위해 목숨을 아끼지 않은 호국 영령들의 극락왕생을 기원하는 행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올해가 삼일운동과 상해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이 되는 해인 만큼 그 의미가 더 남다릅니다.
더욱이 일제강점기 일본에 강제로 징용된 분들의 노역과 억울한 희생은 진상을 밝히고 역사적 교훈으로 삼아야 하는데요. 이른바 조세이 탄광 사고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보다 아직도 차디찬 바다 밑에 갇혀있는 유해, 고국으로 송환하는 일에 국민 모두의 관심이 필요합니다.
네, 이상으로 유월 사일 화요일 BBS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